초여름의 새벽, 한 젊은이가 과거 시험을 보러 가는 길에 어머니께 깊이 인사를 올리고 사립문을 나섰다. 한참을 걷다 해가 중천에 뜨자 날이 더워졌다. 강가에 내려가 얼굴을 씻고 싸온 주먹밥을 꺼내 허기를 채운 뒤 잠시 눈을 붙였다. 그러나 문득 잠에서 깬 그는 어렴풋이 꿈을 꿨다는 기억만 있을 뿐 꿈의 내용은 전혀 떠오르지 않았다. 곧 다시 길을 나서려고 개나리 보찜을 매는 순간 묘한 기운이 스쳤다. 혹시나 싶어 보찜을 풀어보니 그 안에는 한 마리의 구렁이가 몸을 웅크린 채 있었다. 놀란 젊은이는 돌을 들어 던지려 했지만 구렁이는 스르르 숲속으로 사라져 버렸다. 그제야 꿈속의 장면이 도련시 떠올랐다. 꿈속에서 한 동자승이 강을 건너기 위해 사공에게 다가갔다.
배를 좀 태워주시겠어요?
이봐 동자승, 강을 건너려면 뱃삭이 있어야지. 공짜로 탈 생각은 하지 마.
동자승은 조심스레 돈을 내밀며 말했다.
이건 보은사를 중창하려고 모은 시주돈이에요. 큰 스님 심부름으로 대장간에 가는 길입니다.
배가 강 한가운데 이뤘을 때 한 여인이 헐레벌떡 달려와 소리쳤다.
잠깐만요. 저도 태워주세요.
사공은 거절했으나 동자승이 간청하자 마지못해 배를 다시 대 여인을 태웠다.
감사합니다, 스님. 혹시 어디로 가시는 길인가요?
대장간에 볼 일이 있어 가는 길입니다.
두 사람의 대화를 듣던 사공은 갑자기 분노하며 노를 휘둘렀다.
이 요사스러운 거, 어딜 스님을 유혹하려 드느냐?
노를 피해 여인이 강물로 몸을 던지자 그녀는 순식간에 한 마리의 큰 구렁이로 변해 숲속으로 사라졌다. 그 순간 놀란 젊은이는 꿈에서 깨어났다.
이 편이 기대되신다면 구독, 좋아요 부탁드려요.